내가 종려였으면은 이거 진짜 본주님 이거 척추를 이 모양으로 만들었어. 진짜 용의 척추 이 모양으로. 자, 어디 보자. 상담 내용이 뭐요? 자, 이번 연도부터 지스님 유튜브를 보기 시작한 시청자입니다. 이번 연도요? 원신 시작은 작년 9월 말 지스님 방송을 보면서 6, 7월 나선은 36별 성공했습니다. 다음 나선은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요. 저도 몰라요. <laughs> 나도 몰라. 다음 나선부터 나도 몰라. <laughs> 아직 파티 이해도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성유물 파밍도 많이 부족한 것 같고요. 자, 여기 나왔죠? 네, 다 봐줘. 그러므로 성유물 파밍과 육성 방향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요이미야 픽업 얘기도 나왔죠? 네, 픽업 얘기. 자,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요이미야요? 거르세요. 얘가 호두 1돌이 있어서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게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서 메커니즘이 비슷해가지고 그놈이 그놈인디? 작년 9월부터 했다면서 왜 이렇게 육성이 똥같아? 보인다 보여. 이 그 귀멸의 칼날 보면은 그 뭐라 그래, 생명의 그 실? 그거 보이잖아. 이게 역해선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위에 보여? 맨 위에만 다 역해인 거? 선이 보이네? 역해만 다 줄줄이 뽑아놨네. 이거는 그냥 마지못해서 들고 가는 거잖아. 이거 삑돌 돼가지고 나온 거잖아. 빈틈의 실. 어? 그거 마냥 무슨 이렇게 실이 삐져나왔냐 다. 남캐는 뭐 줄 생각 자체가 없네요. 기치치곤 너무 스탯 밸런스가 좀 그렇네. 나는 기치를 쓸 거면 이제 원폭 비율이 늘어나는데 이거는 이 스킬 딜도 잘 맞춘 세팅이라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내 생각으로. 할 거면 하나만 해야지. 얘는 둘 중 하나를 택해야 돼요. 이 스킬이냐 원폭이냐인데 저돌파면은 당연하게도 이제 이 스킬 좀 몰아가는 게 좋은데, 근데 그래도 기본 세팅만 해도 원폭은 세서 이돌하면 좋을까요? 이돌이요? 그 질문 할 것 같았어요. 그 질문이 아니라 그냥 얘 이돌 할 것 같았어요. 본주님은 내가 볼 때 그냥 이돌 할 것 같아요. 좋아요, 이돌 좋은데 이게 내가 왜 얘기를 하냐면은 할 것 같았어. 라이덴 4돌인 거부터가 정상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 보라색을 되게 좋아하네요. 예, 제 과인데 이 게임이 보라색 참 이쁘게 잘 쓰거든. 그래서 이 보라색 중독 걸리면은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야란도 좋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밸런스 잘 맞췄는데. 아, 이 흑드라곤 좀 안 갖다 버려 진짜?
좋은 수를 가지고 옛 친구는 황제 배신이 될 수 있습니다.
본신이에요? 아니 뭐 무기도 좋은 거 많으면서 왜 흑드라곤을 쓰는 거야 도대체? 천암장창도 뭐 거의 풀제구만. 차라리 천암을 쓰든가 뭐 화박연을 쓰든가. 저놈의 흑드라곤 창은 왜 저렇게 좋아하는 거야 저거? 아니 지핵 1레벨을 더 올리세요 차라리. 아니 이거 1레벨 주는 건 싫고 5성 무기 버리는 건 편한가? 이 참. 네. 내가 종려였으면은 이거 진짜 본주님 이거 척추를 이 모양으로 만들었어 진짜. 용의 척추 이 모양으로. 어? 공종려로 전환 중이라고?
전환을 빨리 시켰어야죠. 아니 이거 좀 너무하잖아 이거는. 모라가 없어요? 현실에서 모라를 그 현금술로 <clears throat> 아닙니다. 예. 일단 본주님은 내가 그냥 딱 봤을 때 뭐가 문제냐면요, 사랑이 부족해요. 그냥 어설픈 사랑이야 진짜로. 이게 뭡니까 이거 특성이 다 왜 이래요? 어? 앞에 것만 봐도 난 실망 그득 해가지고 좀 죽겠구만. 내가 가무였으면 본주님 벌써 손절치고 떠났어요. 가무한테 고마워해야 돼. 이거 캐릭터 자동 이탈되게 해놔야 돼. 이거 왕관 안 주면은. 사랑이 이렇게 부족해서 뭐 어떻게 원신을 하냐. 아, 직구 날리면 형편없어요. 특성부터가. 아, 아웃이야. 본인 딴에는 88이면 게임하는데 문제없겠지 이러지만 내가 진짜 아야카 가무였으면 벌써 집 나갔어. 어? 회강 그냥 바닥에 버린 다음에 갔어. 이 속래가 울릴 무렵이 아니라 유라가 울릴 무렵이야. 이거 이름 바꿔야 돼. 아휴 참, 이 성유물만 맞춰놓으면 뭐해 이게. 아유, 성유물은 다 괜찮네 그래도. 이건 뭔 왜 이렇게 개똥이야 이건.
도검.
아유, 이거는 뭐, 이거 뭐 벼룩시장에서 산 거 같네. 뭐 성유물이 얘는 왜 이래요 방어력이 이거. 아니 공격력 보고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아이고 이거 씨 뭐 중고나라에서 산 거만 끼고 있네 이거. 아야카가 원충이 왜 이래. 카미사토류 멸망의 설이. 멸망하는 건 나였고. 얘 권장 스탯이요. 딱 말해드리면은 극종결 말해드릴게요. 극종결이 40, 280, 130이에요. 40, 280, 130. 그러면은 단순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본주님이 지금 치확이 몇 프로 딸리냐면은 16% 부족하고, 치확 치피가 30 정도 모자르고 원충이 30 모자르거든요. 이걸 스탯 붙은 걸로 계산하면은 치확이 평균 3.5%라고 쳐도 그냥 3%라 치자. 어? 5번이라고 해? 그러면은 가운데 거는 6%에서 5번, 이것도 5번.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앞가림 중시하죠.
이렇게 하면은 성유물이 15번 빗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베이스 4랑은 상관이 없어. 너무 낮아. 치확이라도 높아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원충이라도 높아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 자, 그래요. 뭐 미코도 아까 얘기해줬고 라이덴 쇼군 봅시다. 얘 누르고 좀 아유 악역의 이거 치확이 너무 낮은데요? 치피에 비해서 이거. 아, 여기 이게 안 나오는구나. 나올 때까지 도세요. 그게 제일 좋아요. 이거랑 여기 이게 두 개에서 치확이 안 나와서 그런 건데 어떻게든 구해보세요. 이거 심해두죠. 그래, 이럴 것 같았어. 그냥 무난한 정도예요. 원마가 안 높아서 치피가 많이 깎여요. 이러면은 HP가 높은 것도 아니라서 이것도 애매하다. 혹시 원마시계 있어요? 좋은 거? 있을 것 같은데? 공격력이 좀 유효분 아니긴 한데. 아이고 세상에 HP가.
아이고, 어떻게 된 게 HP 백분율 부업이 하나도 없네요. 27,000원 나와야 되는데. 아이고, 운이 없구만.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잘 맞춰보세요. 호두의 권장 스탯 얘기해드리면은 원마시계를 안 꼈을 때는 HP가 35,000 정도 나와요. 치확 60에 한 210? 원마 한 90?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돼. 쓱! 강화 안 하고 뭐하고 있어요? 어차피 야란행추 쓸 거잖아. 파남결록 주는 것도 방법인데 돌려 쓰고 있었나? 볼까? 아니 이렇게 스탯이 내일부터 일 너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으니까 직상 상사한테 가서 내가 덱 때문에 G스토리한테 욕먹었다고 오늘부터 이제 월급 루팡할 거라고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물론 난 모른 척 할 건데. 아니 애들이 다 기본적이야 그냥 다. 직장 상사가 존나 좀 얼탱이 없는 표정 지을 텐데 원신이 장난이냐고 강하게 한마디 하세요 진짜로. 아, 2레벨 때까지 이런 거 강화 하나도 안 해놓는 거는 정말 너무 화가 나는데 나는? 원충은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이거 한참 부족한 거 지금. 그래도 잘 맞췄네 양릉은. 벌써 끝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파베지. 아이고, 이거 빵돌신학이구나. 빙결덱 잘 안 쓰시죠 솔직하게 말해서. 그냥 내 눈에는 빙결덱을 그리 잘 쓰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데 잠깐 쓰고 말고 잠깐 쓰고 말고 이런 느낌이다. 빙결덱이 주력으로는 안 보여요. 이게 신학 같은 경우에 이제 1돌 안 뚫려 있으면은 쓸 때부터 답답함을 느끼는데 내 예상은 이래. 신학을 뽑았을 땐 못 키웠을 것 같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못 키웠다가 이제 조금 지나서 이제 빙결덱이랑 한번 써봐야지 하면서 제대로 딱 넣어봤는데 뭔가 이상한 거지. 얘 뭔가 왜 이렇게 이 스킬이 하자가 많노 이러면서 이거 아 이게 아닌데 말하면서 아니 지금 이를 한 번 더 쓰면 아야카 강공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하다가 보니까 이제 뒤늦게 픽업은 지나가 있는 상태고. 맞아요. 정확하네요. 아유 불쌍하구만. 이거 이 두 번 쓰는 거 짜릿한데. 이게 커요. 이거 있고 없고가 그냥 성능을 갈라버려요 얘를. 내가 원신에서 유일하게 인정하는 별자리 가지고 장난하는데 얘는 좀 심해. 얘는 편의성이 아니야. 성능을 올려버려 심하게. 덱 자체를. 호두는 1도를 없다고 해서 덱 자체가 전부 다 세지거나 하는 건 아니거든. 얘는 이거 하나로 아야카가 차고 얘도 차도 차이가 커. 그건 몰랐는데 아야카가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아야카가 약한 것 같다고? 그거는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해서 정상적으로 안 맞춰놔서 그래요. 사이클이 매끄럽게 돌아가야 되는데 아야카가 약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간단해요. 원스 폭발 원툴인데 원스 폭발을 자주 못 돌리면은 당연히 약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어. 마치 라이덴 쇼군이 원충 180으로 쓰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생각하면 되지. 전체적으로 그래도 기본은 해놓으셨는데 뭐 하면 되냐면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가서 유튜브 가가지고 제 거랑 스펙 대조 좀 해보세요. 그러면 길이 보일 겁니다. 스펙 대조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랑이야, 사랑. 러브. 어? 내가 현실에서는 지금 사랑을 못할지언정 게임에선 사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지금 유라가 울릴 무렵이 지금 울고 있다고. 어? 아니 무기가 지금 우는 게 안 보여? 특성 왕관 좀 줘요, 왕관 좀. 구작 좀 끝내고. 애들이 딜이 15%에서 막 16%까지도 빠진 애들이 있는데 지금. 아니, 미치겠네 진짜. 얘는 지금 몇 프로가 빠진 거야 호든 도대체. 현질을 더 해야 되냐고. 머리 좀 봉합해요 제발. 어? 아니 뭐 머리가 갑자기 또 왜 얘기가 그렇게 되는 거야? 아니 사랑을 주라니까 무슨 돌파를 더 할 생각으로 하고 있네 진짜 씨. 아니 과금 좀 그만하고. 아니 사랑은 돈이 아니야. 진정한 사랑은 어? 없더라도 쥐어짜서라도 하는 그런 거 있잖아. 그런, 아니 이러면 또 뭔가 쥐어짠다고 하니까 뭐 돈 쥐어짜는 거 같긴 하네. 나한테 사랑을 줘. 아이고 이런 시부럴 본심이 나와버렸네. 나한테 사랑을 줘. 본주님, 제가 볼 때 본주님의 사랑은 지금 돈이 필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마음이 필요해. 마음이. 마음의 사랑을 많이 주세요. 돈은 나 주고. 알겠죠? 이 정도 봐주면 된 것 같아. 할 건 다 알려줬어. 딱 보면서 대조해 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 행추를 딱 눌렀는데 내 행추 정도면은 그래도 상타치 이러고 딱 보는데 내 거 눌러보면 한 60 몇에 130 몇 이러거든? 공격력 막 1700 나오고. 그러면 힘의 차이를 느끼십시오. 이렇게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한번 이렇게 느껴봐 한번. 내가 완전 잘못됐구나 이러면서 그때 돼서 이제 호마이창 부러뜨리고 새롭게 태어나세요. 난 모르겠다. 네, 도망갈게요. 다음 분 볼게요.